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이고요. 최근에 아니다, 어제 제가 영상 올렸거든요. 우리 야옹이 사람들의 반응이 이제 데리고 키우셨으면 좋겠다, 복을 가져다 주는 야옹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나도 진짜 솔직히 말하면 키우고 싶어. 제 말은 키우고 싶은데, 사실 영상에도 말을 했지만 제 몸을 케어하기도 힘들고, 사실은 그 고양이를 여기 편의점 안에서 키우는 것도 그렇고, 제가 장시간 근무를 하다 보니까 키운다면은 편의점 안에서 키워야 되는 게 맞는데 사실 이게 힘들죠. 고양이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손님 중에서도 선택지가 없습니다. 여기 손님분이신데 고양이를 데리고 가셨어요. 자기가 이제 임보를 하겠다 하셨는데 그분들도 고양이를 못 키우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고양이 4-5마리를 키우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더 이상 생각 안 하기로 했습니다. 고양이가 근데 보고 싶긴 해. 사실 나도 어제 그 영상 보는데 골골대는 거 미쳤던데. 이 편의점 안에서 계속 이러고 있으면 지겹고 이러는데 고양이랑 같이 있으면 또 재밌기도 하고 힐링되기도 하고. 저기 아무 말 없이 데려가심. <laughs> 오늘 물류는 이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이거 오늘 와, 다 팔렸어. 근데 폐기를 안 봤는데 폐기 봐야 될 것 같은데. 소세지 폐기 났네. 근데 이게 주 6일이라고 하루 쉬니까 좀 짧다. 많이 짧아요. 하루가 눈 뜨면 하루가 깎이는 기분이. 어씨, 못 뛰겠다. 내가
CU 포인트 적립해드릴까요? 2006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네, 쌤 19,200원이야? 20,200원.
현금 영수증 필요하세요?
네, 여기. 안녕하세요.
영수증 필요.
그날에 저희 형이 근무를 했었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막 안 쳐진 데가 좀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안 하면은 안 고쳐. 팔리거나 말거나 그런 마인드예요, 저 형은. 그러니까 그래도 조금 채운 것 같기도 하고 완전 안 채운 건 아닌 것 같은데. 오늘 물류는 없습니다. 는 구라고요. 오늘 간편식 다 팔아가지고 very good. 점심을 뭐 먹어야 되냐 진짜. 나 좀 배 많이 고픈데. 일단 빠르게 이것부터 하고 점심을 좀 생각해 볼게요. 오늘 타이밍이 너무 안 좋은데. 라면 다 퍼졌어. <laughs> 다시금 만두.
먼저 해드릴게요.
네.
1,200원이요? 네, 안녕하세요. 3,800원이요? 감사합니다. 4,000원이요. 에스프레소요? 안녕하세요. 이거 하나 더 들고 와도 돼요? 하나 더. 네, 그것도 돼요. 24,850원이요. 안녕하세요. 이제 퇴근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빠르게 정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요. 네, 제가 이제 좀 몸 관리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융이라는 친구와 저녁에 좀 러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더 좋으니까. 그래서 그리고 닭가슴살도 급하게 샀어요. 편의점 거. 좀 열심히 하려고. 이제 몸무게가 최근에 이제 먹고 나니까 5kg가 쪄 있더라고요. 공복일 땐 82kg였다가 먹고 나니까 87kg 돼 있더라고. 내가 진짜 잘못 본 건가 싶었어. 그래서 좀 충격 먹어가지고 먹는 양도 좀 줄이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진짜 너무 많이 먹으니까 돼지 되는 것 같아. 진짜 나 돼지 그 자체야.
내 페이스대로 일단 뛸게. 처음에는
아, 힘든데?
아니야. 쉬면 안 되겠네. 너 처음 뛰는 거잖아, 최근에.
최근에 거의 처음이지. 야, 근데 이게 뛰는데 이게 가슴이 흔들린다. 아니 이게 좀 느껴지는데?
저기
야, 사람 많다 근데.
보통 막 중고강도로 뛰어야 된다 하거든. 그게 이제 달릴 때 가벼운 의사소통만 가능하게 막 지금 가고 있어 이런 느낌이잖아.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건데.
나는 근데 적응을 좀 잘하긴 해.
아, 이 정도면 괜찮아. 이걸로 한 30분 뛰어야 돼요.
30분? 15분도 힘들 것 같은데.
아, 근데 10분은 채워야 돼, 일단.
아, 근데 나는 하다 보면 늘어.
3분 걷고. 3분 걷고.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근데 진짜 흔들린다 이거.
운동하는 사람 많다. 아, 나 배가 아프냐.
나는 그 유산균 먹고 왔어. 비우려고. 새로운 마음으로. 아. 개구리 있어.
안 힘들어?
난 괜찮아.
진짜로?
어.
와, 아니 기절하겠는데?
하나도 안 힘든데.
다리가 너무 아파요.
예. 너가 지금 고중량이라 해. 너 근데 너 내일 아예 좀 될 수도 있어.
알백일 것 같은데?
근데 그때 살살 뛰면서 또 풀어야 돼 또. 일주일만 하면은 진짜 금방 늘어.
오늘 러닝 끝. 와, 씨 뒤지겠다 이거. 회사 한번 조질까?
어.
아, 나 다리에 힘이 없다. 아니 언제 오줌 누고 있었나 사람?
방금 들어갔어.
아씨, 개놀랄라 찍고 있었는데.
잘 타네.
기름 덩어리. 아, 너무 맛있다. 와, 지금 몸에 알이 너무 세게 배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동을 이렇게 뛰고 나서 와, 러닝이 그렇게 힘든지 그거 처음 알았어. 내가 4km 뛰었는데 4km 거의 한 40분 뛰었는 것 같아요. 근데 제 몸이 너무 무겁다 보니까 <laughs> 남들보다 더 힘들어지는 느낌이야. 지금 골반에 다 알배기 없고 종아리 알배기 없고 그러는데 걷지를 못하겠어. <laughs> 아우 씨. 오늘 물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물류 정리 끝냈고요. 이제 유통기한 확인하면 됩니다. 근데 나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최근까지 또 폐기 때문에 또 시달렸잖아요. 근데 어제 분명히 샌드위치가 6개 정도가 들어왔거든요. 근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아, 좀 발주 잘 넣는 듯?
0.5mm 담배요. 요런 거 있어요.
0.5야? 이거야?
그, 예, 두 줘요.
9,000원이야. 안녕하세요. 15,000원이요? 다 됐어요. 빨대 넣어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점심입니다. 앉아있으니까 허리도 아프고 뭔가 몸 이상해요. 맛있네.
베이퍼 스틱이요? 네. 네, 그거 도감이요. 안녕하세요.
2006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9,600원이요.
신분증을 제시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엄마 손 파이만 빼주세요, 일단. 그럼 얼마예요?
잠시만요. 하면 43,000원이요. 방금 운동 안 하려고 했는데 너무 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막 안 하고 싶다 이 생각 드는데 지금 편의점에 아이시스 뭔가 4구짜리가 들어왔거든요. 가격이 얼마지 얘가? 2,000원? 할 것 같은데 느낌이. 어쨌든 들어왔거든요. 드셔보세요. 맛있더라고. 운동해서 그런 거 좀 얼굴이 사네 내가. 이 편의점이라는 거는 그냥 땅 따먹기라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결국에는 경쟁이에요. 솔직히 말하면은 이 마트, 다른 타사 편의점. 근데 어쨌든 간에 저희가 인부분들이 뺏겼다기를 하기에도 뭐 한 게 이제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싼 것으로 또 가는 거고, 그쪽이 뭐 좀 더 싸게 파나 봐요. 아니면 이제 그 인부분들이랑 아는 지인이라던가. 근데 제가 알기로는 팀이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한 팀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수십 가지의 팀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팀들이 다 진짜 뭔가 짜고 친 것 마냥 다 마트로 가더라고. <laughs> 왜냐하면은 제가 그 CCTV로 다 보이거든. 그래서 내가 발주 놓고 있을 때나 그럴 때 보면은 한 보따리 막 싸가지고 들어가시는 게 보이니까. 근데 우리는 뭐 거기서 이야기할 것도 없고 사실은 그 사람이 잘못도 아니고 뭐 먹고 먹히는 그런 인생인 것 같아요. 사실 뭐 기분 좀 그렇지만 어쩔 수가 없다. 법칙이지 법칙. 그냥 받아들여야죠. 진짜 개조용함. 전년도 8월달 매출 보니까 20만 떨어졌더라고. 20만 떨어졌습니다. 20만원. 예. 갈수록 경기는 더 안 좋아질 텐데 과연 잘 극복할 수 있을까 싶어요. 내년에도 떨어지면은 비수기 성수기, 이제 성수기는 없는 거죠. 뭐 비수기만 있는 거지 뭐. 걱정되긴 합니다. 아휴, 잘 견뎌내야지 하는데도 <laughs> 현실은 이렇네 진짜. 뭐 어쩌겠냐 근데. 아직 세상은 따뜻하다. 기분 좋게 어떤 손님분께서 1+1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1+1인 걸 알려드리니까 스님 드세요 이렇게 다 기분 좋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먹기로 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받으실 거야. 팔아야지는 장난이고요. 민나 폰만 들어주셔.
아, 딱 이게 있어.
가랭이가 무겁다 오늘.
무겁다니까 원래.
가랭이 무겁네. 됐어, 됐어. 버텨야지 뭐. 사실 근데 운동을 하고 나면은 이게 또 다음날에 또 운동할 때 있잖아, 알배긴 상태에서. 그때 또 풀어주면 기분 좋더라고.
혹시 집에 그거 있나 롤러? 폼 롤러.
그게 뭐야?
그 알 풀어주는 거. 폼 롤러.
없어. 나는 없어.
아마 어제보다 오늘 더 힘들 거야.
근데 그건 모르겠어. 나 편의점 일하고 오니까 계속 풀어준단 말이야.
아, 그래?
근데 어제보다 좀 덜 힘든 것 같은데. 어제 진짜 힘들었어.
근데 사람이 없냐 오늘?
그러니까.
오늘 화요일이.
와, 뛰고 오니까 진짜 막 정신이 어지럽습니다 진짜. 이거는 제가 급하게 만든 차돌 볶음. 원래 굴소스가 들어가고 그래야 되는데 안 넣었어요. 이것도 나름 건강식이지 뭐. 친구가 평소에 먹는 거에서 반 정도만 더 적게 먹으라 하더라고. 저 원래 평소에 이거 두 개랑 이렇게 밥 하나 해가지고 먹는데 오늘 라면 하나로 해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거든요. 이게 편의점 일을 하고 마치고 나서 운동하고 또 내가 편의점 하면서 또 운동하고 사실은 쉽지는 않잖아. 그래도 내가 뭐 대단하고 이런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마음가짐을 이제 가지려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거야. 이유 없어. 이거 오동통면 이거 페이 났는데 맛있네.